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태블릿나라의 애플펜슬 수납 태블릿 PC 케이스는 튼튼하고 가격도 가성비 좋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펜슬 수납과 거치대 기능이 매우 유용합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신지모루 스마트커버 태블릿 케이스는 애플펜슬 수납과 스마트커버 기능이 뛰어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세체넥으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탁월한 보호력과 가성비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파인스 에어 범퍼 태블릿 PC 케이스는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하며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 안정감 있는 착용감과 스탠드 기능까지 갖춰 실용적입니다. 2위입니다. 태블릿나라 클리어 애플펜슬 수납 태블릿 PC 케이스는 디자인과 가성비가 뛰어나고 펜슬 수납 기능이 유용합니다. 밝은 색상과 사용자 편의성 덕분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신지모루 스마트커버 펜슬 수납 태블릿 케이스는 뛰어난 펜슬 보관과 스마트 커버 기능으로 실용적입니다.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보호력이 우수해 만족스럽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좋은 가격대도 매력적입니다.